아니, 그 사람 뭔데? 네가 뭔데 여기 대놓는데? 네 뭔데 네가? 처음이 아니라 이게 네 번째인데 차 두, 차량 두 대로 막아서 아예 여기 후문을 못 들어가게 막아놓고, 한 번은 또 입주민 전용에다 막아놓고 이런 식으로 총 네 번이나.
새벽 시간에는 지하 사 층에도 자리가 조금은 그래도 있거든요. 귀찮다고 통로에다 주차해서 다른 주민들 불편하게 만들고.
처음에는 미등록 기간이 좀 길었어요. 결국은 등록을 하셨는데 등록하고도 주차 위반을 계속 하시니까 해제돼 버려가지고 여기가 주차 위반 세 번 하면 한 달 그거 입차 금지거든요.
몇 시간, 몇 시간을 여기다 대놓고 있는데 안 되지. 여기 있는 사람들은 밥을 와서 법, 법 지키고 사나 지금.
차비 꼬박꼬박 내면서 지금 어? 다 관리비 내면서 합니까? 바깥에 사설 주차장에 주차를 하세요. 규정대로 한 달간 입차 안 하겠다고 약속하고 그러고 차를 빼셨어요. 그날 밤에 또 꼬리 물기로 또 들어왔어요.
네, 뭐 때문에 오셨죠?
주차 관련해가지고 취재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.
아니에요, 죄송합니다.
서울의 한 주상복합 건물 주차장 출입구를 승용차 한 대가 스무 시간 넘게 막아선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
저기다가 저기 X자로 입구에다가 못 들어가게 해놓고 키를 뽑아가지고 가버린 거야.
네, 이 차량이 주차카드가 발급이 안 돼서 차량 등록이 안 된 거예요.
네.
그래서 차량을 옆에다가 놔주시고 카드를 좀 먼저 발급받아 주십시오.
네. 네.
라고 했더니 그게 이제 화가 나신 거예요.
네. 어? 왔어요, 왔어요. 진짜로 왔어요. 와, 대박.
안 하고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
그 열쇠, 열쇠 좀, 나, 나
공식적으로 사과하셔야지. 주차 등록 안 된 사람 다 들여보내주고 받아오라고 했대요. 아저씨 왜 아무 말도 안 해요? 내가 욕했어요? 오늘 내가 여기 차단기 열어달라고 몇 번을 부탁했어요.
민원이 들어왔어요. 유모차 하나가 못 지나갈 정도로.
무릎 꿇으라면서 이제 집 가서 이제 계속 울었거든요. 그만둘까.
빼달라고 얘기했잖아요. 저희가 몇 번 전화 드렸죠. 아, 안 뺄 거라고! 이래 제발! 그러면 저희가 그럼 어떻게 해요? 붙여야죠. 왜 욕을 하세요?
입간판 세워놓고 막혀있길래 청소하나 싶었는데 사람이 있나 하고 보니까 이제 게임하고 있더라고요.
여기가 주차난이 엄청 심해요. 뭐 이따 저녁에 한 여덟 시, 아홉 시면 주차가 다 되고 다 이, 이중 주차를 해요. 나 같은 경우는 저녁에 일하는 사람인데 자다 일어나서 또 빼고 난 저는 오후에 나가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힘들어서 이게 지금 차를 못 빼거든요. 그것 때문에 여기 딱지를 계속 붙이는 거예요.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.
주차 스티커 부디, 붙인 거에 대한 불만을 갖고 내 차에는 붙이지 마라. 이열 주차 한 게 뭐가 죄냐? 붙이지 말라라고 주장을 하고, 어, 붙이지 말 것을 요구했고.
헤어스를 막아놨으니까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이렇게 그런 말을 하시고 스티커를 하나 붙여줬어요. 스티커를 붙여줬는데 이제 그걸 갖고 이제 아리송을 품은 거죠.
소장님하고 부장하고 그만하게요. 묻었나. 차 앞에 보니까 알아서 올라가더라고요.
고의성이 다분한 민폐 주차였다고 한다면은 그 상황에 따라서 형법상 손괴죄 내지는 일반교통방해죄로 처벌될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지금까지 살면서 뭔가 좀 이렇게 예, 민폐를 진짜 겪은 적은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지금 이 년 동안 한 열, 한 다섯 차례 정도? 그 정도 제가 거의 오전에 출근 못한 적이 한 열 번 정도 되고요. 오후에 연락이 돼가지고 아예 출근을 못한 적도 많고
주차 문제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주민이 있다고 해가지고.
아니, 그 도로에다 대는 게 뭔 문제가 있어요? 제 남의 주차장에 주차하는 것도 아니고.
두세 번을 더 신고한 적이 있어요. 너무 답답한 마음에 출동 자체가 접수 자체가 안 된대요. 그럼 어디다 하소연을 하는지, 그래서 죄송하다고 출동 자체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일어나는 수밖에 없는 거죠. 기다리는 수밖에.
아파트 주차장은 부설 주차장이라고 합니다. 근데 부설 주차장의 경우에는 노상 주차장이나 노외 주차장에서 적용되는 주차 방법 행위 제한 그 규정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. 견인 조치를 한다든지 뭐 차량 소유자에게 차량을 뭐 적절히 이동한다든지 하는 명령을 할 수가 없습니다.
도로교통법 삼십오 조 근거 규정에 따른 강제 조치는 못하겠지만 형법이나 민법에는 정당방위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. 부당한 행위뿐만 아니라 불법 행위, 이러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경찰, 관공서, 정당방위의 일환으로 이러한 행위에 대한 강제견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정당방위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명시적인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구청이든 경찰에서든 소극적으로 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도로 아닌 도로 외 구역에서도 이러한 민폐 주차에 대해서 강제견인 조치할 수 있는 근거 규정도 마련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.